우발의 절대적 강자.
저의 원픽입니다.
꽃을 받고 소녀처럼 좋아하는 어머님에게 바치는 노래 김광석의 너에게인데요. 윤상이 새로운 주인을 찾은 것 같은 마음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은 이 노래 들어볼까요?
나의 하늘을 본 적이 있을까? 조각 구름과 빛나는 별들이 나의 정원을 본 적이 있을까? 국화와 장미 예쁜 사루비아가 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이나 아름다운 가을 하늘이라.
말이 안 나오는 감동이네요.